유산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균이 유산이라고 하는 산성 물질을 만들어내면 유산균이에요. 음. 자, 그런데 이제 오늘의 주제였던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는 뭐냐?
아.
우리 장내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균 중에서 유익한 효과를 내는 것들은 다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 프로바이오틱스 중에 유산균들이 일부 함유가 되고 포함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기관, 그럼 이제 소화하고 흡수하는 기관이라고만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 몸 최대의 면역기관입니다.
면역기관.
실제로 우리 면, 그 몸속에 있는 면역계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 장에 있기 때문에요. 장 건강이 깨지면 거기서 결국은 면역 체계도 깨지게 되고요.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니까 우리가 각종 질병에 노출될 수 있는 이런 고리를 갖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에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를 많이 먹어줘야 그 속에서 나쁜 유해균 또는 병원균들의 생육을 이 유익균들이 막아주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 장 속에 있는 유익균들을 잘 관리하는 게 우리 건강과 다이어트를 지키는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은 사실 유익균을 십, 전체 다 유익균으로 만들면 더 좋지 않을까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아,
음.
네.
예.
좋은 균 많으면 좋은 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유익균이 이 유해균을 계속 견제하면서 자기의 어떤 유익균의 어떤 기능을 이제 더욱더 발전시키고 성장시키는 거죠. 그래서 견제 역할에 의해서 어느 정도의 이제 유해균은 필요한데 문제는 이제 현대인들의 이제 장내 세균을 조사를 해보았더니 평균적으로 유익균 육십삼 퍼센트, 유해균 삼십칠 퍼센트 정도로 유해균의 비율이 이상적인 비율에 비해서 아. 너무 높다는 거죠.
사실 저도 식습관도 안 좋고 뭐 배달 음식이나 야식을
예.
그러니까요.
자주 먹으니까 장내 세균이 좀 밸런스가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좀 진단을 해볼 수 없을까요?
검사를 어떻게 하죠? 이걸 세균.
예, 간단하게 공서영 씨의 장내 세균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어, 예.
음,
바로 장내 세균 비율 자가 테스트입니다.
음,
자가 테스트.
아.
제가 여덟 가지 문항을 드릴 건데 몇 개 다 해당되는지 각자 한번 체크해 보시기
음.
어,
바랍니다.
예, 예, 예.
네네네.
여덟 개네요, 여덟 개.
아, 예, 예.
몇 개, 몇 개 정도 돼요, 공서영 씨는?
저 한 네 개.
나는 세 개.
오,
지금 차윤환 교수님은
연계,
네.
아,
영 개.
음, 빵개.
영 개이신 거예요? 전
이사
저도 하나, 저도 하나.
손가락이 뭐, 뭐.
하나.
네.
저는 두 개요.
이게 여덟 가지 문항 중에서 두 가지 이상 해당하면 몸속 유익균보다 유해균이 많다고 보시면